딸하고 하는 것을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세 개를 놓으세요.
네. 아무 때나요?
네, 마음대로 세 개, 돌을 먼저 세 개 놓으세요. 자, 이 바둑에는
오목.
몇 점 깔고를 하는데, 원래 오목에는 몇 점 깔고 하는 게 없는데, 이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하기 위해서 세 점을 먼저 우리 딸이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면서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 강의가 이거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자, 해보세요. 네. 자, 아들도 잘 보세요.
네.
네. 이쪽을 안 막고 이쪽을 막으면은 이쪽이 위험한 상태가 될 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놓았는 거는 호수입니다. 호수. 좋은 수죠.
네.
네.
자, 일단은 이쪽에도 한번 막겠습니다.
네.
귀 좀 싸고 오겠습니다.
네.
그런 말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거기는 여기를 놓으면은 4, 3이 되기 때문에 막아줘야 됩니다.
네.
자, 고민할 거 뭐 있습니까? 지금 요거 막으면서 3 됐는데 정신 차리세요.
아, 네.
어디 다른 데 놀러 갑니까? 지금 떨어진, 요거 막으면서 떨어진 3이었죠.
머리 긁느라 몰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위험 요소가 조금 있지요. 조금 있는 거를 이쪽이 4, 4로 해가지고 3으로 해가지고 또 위험 요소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를 한 군데 막겠습니다.
네.
자, 요게 이제 3, 3입니다. 요거 3, 3인데 여기로 3이고 여기는 떨어져 있는 3이죠.
네.
네, 일단 해보세요. 그렇죠. 3, 3이었는데 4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일단은 막아야죠.
아,
네, 그 다음에 막으면 됩니다.
네.
안 그랬으면 여기 4가 발생이 안 됐으면 100이 이기는 수가 생겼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를 생각해야 됩니다. 수를. 자, 일단은 일로 하겠습니다.
하지마.
그렇지요. 그쪽에는 잘 막았습니다. 안 그러면 위험한 상태가 벌어졌을 겁니다.
네.
그러면은 보자. 좋은 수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 그쪽으로 막았군요.
나쁜 수인가요?
좋은 수입니다. 안 그러면 지는 수가 생깁니다.
네.
네.
아하, 다른 수를 써야 되는데 지금 여기 놓으면 4, 3이 되네요. 일단은 4, 3을 막아야 되겠죠. 자, 4, 3을 막겠습니다.
4, 3이 있었어요?
여기 놓으면은 까만 게 4, 3이 되잖아. 4, 3.
아하.
그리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막았습니다.
네.
<laughs> 아무것도 모르네요.
네.
정신 차리세요. 잘못하면 집니다. 아, 사 놀랐겠어요. 사 놓는 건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여기 또 4군요. 예. 네, 맞습니다.
맞아요?
여기 안 놨으면 여기, 네. 백이 이 자리 놓으면 4, 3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좋은 수가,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하세요.
네.
자,
조용히 하세요.
빨리 하세요.
네.
예. 네, 고개를 떠버렸습니다. 자, 잘 보세요.
네.
이제 이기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4입니다. 방해꾼이 생기네요. 자, 일단은 4-3입니다. 4-3인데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 막으세요.
네.
막으면서 4가 돼버렸습니다. 그래가 또 막아줘야 됩니다. 예, 그렇게 막았군요.
그렇게 먹고 싶다.
그렇게 막았는데 그래도 수가 안 나오지 싶으네요.
그렇. 리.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4를 치는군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뭔가 망쳤는 것 같네요. 자, 4를 쳤습니다. 자, 이렇게 3을 쳤습니다. 3,
네.
3, 떨어진 3, 1로 떨어진 3이잖아.
아, 그렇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누가 보고 있노? 댓글도 안 올린데. 계속 막 그리 많이 올라오네 지금.
자, 3을 쳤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4, 3이 됩니다. 1로 4, 3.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5가 되겠죠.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예, 경기 종료됐습니다.